꼬미야, 이제 엄마 아빠 잘 거야. 내려가.
그거 아니야. <laughs> 놀자고 하지 말고 가. 자자 이제.
그래, 지금 몇 시야, 지금 벌써.
꼬미 하우스. 하우스. 꼬미 하우스.
그렇게 놀고 싶어.
<laughs> 아직 더 놀아야 돼. 근데 어쩔 수 없어.
야, 너 오늘 1시간을 놀았어.
꼬미 <laughs> 혀 나온 거 봐.
아, 이 와중에 너무 예뻐, 어떡해. <laughs>
에이, 에이, 에이.
응? 응? 트름했어?
딱 걸렸어.
딱 걸렸어.
꼬미야 하우스. 하우스.
아빠 발가락에 기댄 것 봐.
꼬미 하우스. 꼬미 하우스.
여기가 네 하우스야?
오늘은 흥분해서 너무 놀아줬어 오늘, 그지?
꼬미야, 너 그래도 내려가서 자. 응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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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야, 지금 2시야. 하우스. 하우스.
옳지, 꼬미 들어가. 옳지, 누워.
옳지.
옳지.
치.
꼬미 잘 자. 귀여워. 꼬미야, 여기서 뭐해?
<laughs> 얘 맨날 여기 있어.
근데 얘 맨날 이렇게 있으면은 분리불안 생길 수 있거든.
근데 엄마가 안 놀아주잖아.
내가 언제?
<laughs>
여보, 이제 얘 교육해야 돼.
음? 음.
내가 저번에 알려준 거 있지? 그렇게 한번 해보자.
근데 얘 그러면 너무 불쌍해.
아, <laughs> 분리불안 생기면 더 불쌍하지. 응.
이거 무서워해. 저러. 꼬미 하우스. 꼬미야 하우스. 옳지. 꼬미야 앉아. 엎드렸네. 옳지. 여기 있는 거야. 아빠한테 안 오는 거야.
못 따라가게 해야지.
<laughs> 왜 따라와 너? <laughs> 왜 따라와? 너 내 스토커야? 꼬미 하우스. 오지 마.
꼬미 하우스. 하우스. 옳지. 엎드려. 옳지. 거기 있어. 거기 있어야 배줄 거야. 안 그럼 내가 먹을 거야. 옳지. <laughs> 호이.
또 갔어.
음식은 근데 얘네 본능이잖아. 하우스. 안 엎드려. <laughs> 기다려.
<laughs> 화났어.
꼬미 기다려. 기다려. 뒤에 하우스. 앉아. 아잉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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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빵. 옳지. 자.
안 돼, 안 돼, 안 돼. 들어가. 아.
<laughs> 넘어져, 넘어져.
아니, 아는 척하면 안 되지.
아, 맞다, 맞다. 안 하면 안 되지?
응, 옷이나 벗어.
<laughs>
아니, 아는 척 하지 말라고.
이거를 어떻게 아는 척
<laughs> 아니, 아는 척 하지 마.
나는 모르겠다. 어이구. 이렇게 날아다니는데?
이렇게 흥분하잖아, 오빠 때문에. 어머. <laughs>
<laughs> 조심해 줘.
망했어. 이 교육은 안 돼.
봐봐, 나 온 것만으로 해놨어.
어휴, 꼬미야.
그렇지? 아빠가 왔을 뿐인데 해놨어.
흥분하지 마.
<laughs> 이거 봐, 이거.
꼬미, 그만. 그렇지. 잘했어. 어, 귀여워.
가자.
아, 흥분시키지 말라니까. 말 진짜 안 들어, 둘 다.
아이고, 이렇게 귀여운데.
어떻게 해야 돼? 옳지. 옳지. 아니야. 땡. 옳지. 옳지. 귀여워. 어떤 거야? 아, 귀여워. 하지만 줄 수 없지. 맞춰야 주지. 아니. 어떤 거야? 엄마 기다려줄게. 맞춰봐. 땡! 그렇지. 잘했어.